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 말라기서에 나와 있는 기별을 함께 연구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는 하나님께 대해서 반항하는 마음으로 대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뻔뻔한 질문 6가지 중에 2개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못 느끼겠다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묻죠. 또 성전에서 희생제물을 죽이는 것 참 번거롭고 귀찮은 일인데 아무거나 드려도 괜찮지 않냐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려도 별 탈이 없으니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 아니라고 그들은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 하나님을 부정하는 그런 마음에서 하는 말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에 이어서 세 번째 뻔뻔한 질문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말라기 2장 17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하나님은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말로 하나님을 괴롭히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대화가 2장 17절에 있다고 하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내용이 모두가 다 여호와를 말로 괴롭게 한 내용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에 가서 이 모든 것을 함축한 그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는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믿기를 강력하게 거부하는 사람들, 여러분들 혹시 반기련이라고 아십니까? 이 반기독교 연맹의 줄임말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작심하고 그렇게 거부하고 욕하는 그런 사람들이나 할 법한 이야기를 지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게 하나님께 선한 일이다? 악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 공의의 하나님은 무슨 공의의 하나님이냐? 도대체 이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그들은 제사장들입니다. 이들은 지금 사탄의 앞잡이가 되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지도자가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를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라기를 통해서 이들이 이렇게까지 타락한 원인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훈육해야 할 제사장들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타락하게 되고 그들이 그 임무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믿는 자가 타락하면 믿지 않는 자보다 더 심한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라기 2장 3절부터 9절을 통해서 레위인과 하나님 사이에 맺었던 생명과 평강의 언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논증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시작은 얼굴에 희생제물의 똥을 칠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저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전반부에서는 과거 레위가 어떤 인물인지, 그와 맺은 언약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후반부에 가서는 현재 제사장들, 레위의 후손들인 제사장들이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이제 그들 때문에 레위와 맺었던 언약이 지금 파기됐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될 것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레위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고 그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돌이켜 죄악에서 떠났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그의 후예들은 옳은 길에서 떠나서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리게 하는 자들이 되었다고 이렇게 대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3절에는 제사장들이 받을 그 수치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참 수치스러운 일이죠. 제사 제물의 똥을 얼굴에 바르게 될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이라고 말합니다. 1절에 보면 너희 제사장들아 이렇게 시작하죠. 2절에 보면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마음에 두지도 않는 그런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희생제물의 똥을 버리는 것처럼 똥이 발린 채 그렇게 버려질 것이라고 하는 저주를 받고 있습니다. 4절과 5절 중반까지를 보시겠습니다. 여기에는 레위와의 언약을 말하고 언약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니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성소에서 제사의 직무를 수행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제사장의 직무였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 경외하기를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어지는 2장 5절 하단과 6절을 보시면 제사장의 역할과 의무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지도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제사장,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이 제사장이 그 입과 입술에서 발해지는 모든 말이 많은 사람들을 죄악에서 돌이켜 떠나게 하는 그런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2장 7절부터 8절 상단에 있는 말씀, 이 말씀을 바로 이전의 말씀과 잘 비교해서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의무에 충실한 제사장들과 의무에 불충실하고 그 의무를 저버린 제사장들을 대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했습니다. 여기 닮은 곳이 많습니다. 입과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그 말이 사람을 구원하기도 하고 사람을 율법에서 거스려 떠나게 하는 그런 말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기별자로서 그 의무를 저버린 사람들, 스스로 옳은 길에서 떠났던 탓에 율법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고 많은 사람을 범죄하도록 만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여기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장 8절부터 9절 상단을 보시겠습니다. 여기에는 레위의 언약이 파기된 것을 말하고 이 배약한 제사장들의 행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쳐 행하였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망각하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살아간 제사장들, 그들의 왜곡된 이기심으로 하나님의 율법은 땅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9절 하단입니다. 여기에는 다시 제사장들이 받을 수치를 이야기합니다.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본문 첫 부분에서 말씀했던 희생제물의 똥을 얼굴에 발라서 버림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일과 이 말씀이 지금 서로 맞고 있는 것입니다. 불순종과 배도의 결과는 치욕과 수치뿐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런 구성을 통해서 본문을 읽고 보면 기별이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제사장들의 직분이 무엇인지, 그들이 어떻게 죄악에 빠지게 되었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의 율법에 순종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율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옳은 길로 가도록 양육하고 지도하는 그런 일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 스스로 믿음을 저버렸고 언약을 어겼고 배반했습니다. 어떻게 제사장들이 이럴 수 있겠느냐 하겠지만 이 말라기서에 기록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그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도자의 배도는 교회에 가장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실 배도와 타락의 근원은 지도자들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기별입니다. 구약 선지서의 경고들의 대부분은 백성의 지도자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6장에 보면 이들에 대한 아주 신랄한 경고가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우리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여러분들, 이것이 하나님의 제사장들, 지도자들이 할 말이겠습니까? 또 예레미야 선지자에도 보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예레미야 35장 5절이죠. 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예레미야 35장 11절. 사실 이들의 행악은 모든 백성에게 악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그들에게 쓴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악함이죠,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23장 15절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예나 지금이나 지도자의 역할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바로 서야 교회도 바로 설 수 있습니다. 그들은 백성의 인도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양무리를 참 목자 되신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도록 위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신의 이익만을 채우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불경스러운 일이죠. 이스라엘에 더 이상의 묵시나 예언이 없다고 하는 것은 선지자들이, 지도자들이 세속에 눈이 멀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꾸며낸 이야기처럼 해가지고 하나님의 계시라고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돈벌이 수단으로 삼는 그런 사람들 여전히 오늘날에도 많습니다.
교리를 적당하게 섞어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자신의 이 배를 채우는 교주들, 거짓 목사들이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한국 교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어느 교주의 이야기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성범죄 행각이 분명히 드러나서 일반인들의 생각에도 정말 더럽고 추악한 그런 범죄일 뿐인데, 그런데도 그곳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은 그것이 자신들이 따르는 그 메시아에 대한 핍박이고 헤쳐나가야 할 신앙의 고난으로 그렇게 여기는 정말 황당한 그런 현실이 우리 눈앞에 있는 것입니다. 심심찮게 들려오는 대형교회 목사 세습에 관한 그런 소식들은 결국 이 재산의 세습이라고 하는 인상을 결코 지울 수 없습니다. 그런 상황을 뻔히 알면서도 신자들은 교회를 떠나지 못합니다. 참으로 납득하기 어렵지만 그런 것이 바로 인도자와 지도자와 그 양떼 사이에 있는 관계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은 사람들, 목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르게 신앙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거짓 선지자와 거짓 메시아들이 활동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마태복음 24장 11절 24절에 주님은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일들이 더 자주 우리 눈앞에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말라기 시대에도 그랬고 오늘날에도 그 상황은 여전한 것입니다. 결코 이것이 새롭거나 놀라운 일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입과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이 여호와 하나님을 괴롭게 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괴롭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피곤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피곤하지 않으신 분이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이 세운 지도자들, 당신의 백성들의 거듭되는 죄악에 대해서는 피곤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지도자로 세움받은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지 않았고 그것이 하나님을 괴롭게 만들었다고, 하나님을 피곤하게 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선한 것이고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 악인이 악을 행해도 잘 되기만 하더라. 악을 심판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가 봤는데 세상 어디에도 없더라. 정말이지 불신자만도 못한 이들의 거짓말, 반항적인 그런 태도는 사단의 가르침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바르게 가르치는 일, 그것을 강조하고 순종하도록 양육하는 일, 그것이 제사장들의 일입니다. 오늘날 교회 목사들이 회복해야 할 그런 사역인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목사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경시하고 불순종하는 일을 가볍게 여기도록 가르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무거운 짐이고 이제 십자가로 율법을 폐하셔서 우리는 자유를 얻었다. 모두는 아니지만 상당수의 목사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서슴지 않고 해댑니다. 기독교가 오늘날 가장 못 믿어온 종교 그리고 비호감의 종교가 된 배경에는 이러한 잘못된 가르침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말라기서에 나오는 이 뻔뻔한 항변들 모두가 제사장들의 이 직무유기로부터 그리고 사리사욕으로부터 나아가서 말씀에 대한 잘못된 이해와 가르침에서 비롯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자행하고 있는 그 죄악된 행동들 그 가운데에는 타락한 제사장들의 모습이 그대로 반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의 언약을 회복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모든 교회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기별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자비의 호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율법에 초점을 맞추라고 하는 기별인 것입니다. 그것이 제사장들이 해야 할 주된 임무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사장 백성으로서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말라기서의 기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생명과 평강을 유지하는 길이라고 말라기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그것을 설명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은 영의 생각이다. 그것은 생명과 평강에 이르는 길이다. 말라기서의 기별이 그대로 여기서 지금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4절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율법의 요구, 즉 율법에 순종하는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이 어떻게 가능해지는가? 그것은 우리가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그 순종의 생애로 그것이 경험된다고 가르칩니다. 이 일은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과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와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 가운데에서 삼위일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사역 가운데 그것이 진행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많은 장애와 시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사도 바울은 증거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는 것은 불가능하니 지키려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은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완전한 순종으로 그분께서 법의 요구를 충족시키셨다. 그래서 나의 유일한 소망은 나의 대속과 확증이 되시고 나를 위해 완전하게 법을 지켜주신 예수를 바라보는 데 있다라고 모든 영혼들이 말하게 하라. 믿음으로 그분의 공덕 가운데 나는 법의 저주에서 자유롭게 된다. 법의 모든 요구를 충족시킨 그분의 의가 나에게 입혀졌다. 나는 영원한 의를 가져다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만 완전하다. 그분은 인간의 노력이 전혀 가미되지 않은 흠없는 의복으로 입히셔서 나를 하나님 앞에 제시하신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에게 속했으며 모든 영광, 존귀, 위엄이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께 주어져야 한다. 가려 뽑은 기별 1권 396쪽에 화이트는 이렇게 분명히 설명합니다. 레위의 언약을 회복하는 것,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우리 삶에서 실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사람들로서 해야 할 일은 내가 스스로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완전하게 순종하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붙잡는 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의는 없고 예수님의 흠없는 의만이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완전하신 순종을 흠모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우리가 우리의 행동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범하는 그런 일을 우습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말라기 선지자의 기별이 에스겔 선지자의 외침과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에스겔 22장 26절입니다. 여러분들, 이 구절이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했습니까? 라고 하는 제사장들의 질문과 같다고 생각이 안 드십니까? 이 질문 속에는 하나님의 율법, 특히 안식일을 보지 못하게 하는 이 제사장들의 죄악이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과 평강의 언약, 이 레위의 언약을 회복하는 일, 즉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도록 우리가 이끌림을 받는 그 일에는 결국 안식일의 회복이 반드시 포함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세 천사의 기별, 영원한 이 복음이 온 땅에 울려 퍼지는 그것과 맥락을 같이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재림교인들은 안식일을 회복하는 일이 남은 자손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니까요. 여러분들, 그러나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안식일에 무엇을 해서 거룩하게 되고 안 해서 거룩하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온전하게 지키신 안식일을 우리가 흠모하고 따르는 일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의 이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만 가능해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 마지막 시대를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중차대한 기별을 접합니다. 레위의 언약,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당연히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백성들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노력과 의지로 이루는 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완전한 의를, 순종하여 이루신 그 순종의 의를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순종하려는 마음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런 진실된 삶의 모본을 세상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우리의 변화된 모습이 어떠한 것임을 보이도록 우리에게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주님의 부르심에 응하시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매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고 주님의 의를 흠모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 땅에 레위의 언약을 실현하는 족속들로, 그리고 하나님의 진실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남은 자손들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